That's too bad.
널 위한 마리아.
어찌나 맘이 아픈지 고생 많이 했는데 노력도 많이 했는데 That's too bad. 어찌나 속이 쓰린지 잘해왔는데 잘 달려왔는데
맞아요. 아.
지해주는 건 같은 네가 부리고 너만 밤새워 씨앗 뿌리고 얄미운 제각게 Still my the wet.
에어. 이때 살짝 불안했던 거.
어차피 나만 한 거 흘러가게 냅둬.
내려가는 게 너무 시원하게 안 내려가잖아요.
You're so bad.
눈 안 감아.
We are young.
눈 안 아파.
음.
염려하지 마. 잘했어.
왜 안 해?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마음이 별로야.
Oh my god.
걱정하지 말아요. 잘했어.
Okay.
이제 몸조리 잘하고.
고마워요.
힘내.
아, 바이. 이게 안 들어갈 거야 했는데. 먹었네요. 아니 베이스 다 밀 건가? 진짜? 어, 너무 왜 이렇게 이상한 표정을 지어? <laughs> 최애? 어, 타이틀 제외하면 저는 엘엠엠. 엘엠엠이 저의 최애입니다. 아, 심심하더라고요. 원래 또 이제 우리 팬들이 또 한따까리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무대도 좀 되게 굉장히 꼬시고, 가수보다 더 꼬시는 팬들은 아마 저희 팬들밖에 없을 거예요. 아, 진짜요? 그 뮤뱅! 뮤뱅 때 입을게요. 아, 커스텀 마이크요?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? 너무 찰떡이에요. 전혀요. 절대. <laughs> 일도 안 무서웠어요.
진짜로?
<laughs> 그럼요. 증거 화면이 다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또 많이 저는 이렇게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왜요? 그건 그래요. <laughs> 아, 아니에요. 다 각자만의 색깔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귀여운 포인트요? 너무 많은데. <laughs> 너무 많아서 고를 수가 없을 텐데. <laughs> 네? 아, 불주사? <laughs> 이 불주사, 저의 불타투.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했습니다. 싫은데요? <laughs> 여러분, 짠. 이게 무슨 주스게요? 알아맞추신 분께 소장의 선물을 드립니다. <laughs> 진짜 대책 없는.
사이 저희 짝꿍들이 사라졌어요. 어디로 갔죠?
음, 살짝 바나나랑 파인애플 섞인 주스네요.
어디로 가긴요. 오늘은 트로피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지난주에 이어 이 주 연속 아이즈원.
하여튼 여러분, 안녕.
미니칠집 헨가래로 미리안 샐러드.
Hi hi. 자, 이렇게 첫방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어떠셨죠? Yes. 뮤직뱅크 때 봅시다. <laughs>
이렇게
마리아 힘들어.
엔딩 요정.
엔딩 요정. 녹화하고 싶다.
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.
진짜. <laughs> 진짜. 아, 너무 더워. 이제 댄서분들은 퇴근. 개부럽. <laughs> 개부럽. 자, 틈새 가실게요.
이공구구구사.
<laughs> 틈새 가실게요. 계란맛 세 개.
어, 나눠 먹게.
아니 그 멸치김밥 멸치 멸치.
Yes. 왜냐면 매운 거에 딱 찰떡이.
나는 김밥 안 먹어.
자, 내 앨범 들고 한번 찍어볼까?
어, 나 갖고 왔는데.
오케이. 이건 나오면 안 돼.
나와야 웃길 것 같은데. 이거 하나 공개하고 밑에 이렇게.
오케이. 어, 눈물 나.
그냥 방에서 나 곁눈질 하고.
알래? 알았어. 좀 의도치 않게.
약간 의도잖아.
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.
지금 입맛이 원장님 머리.
이제 마지막 한 장이야. 한 장이 끝이야.
야, 너 머리 진짜 잘할 것 같아. 대박이야. 어, 어, 이, 아니다. 좋아할까? 아, 울면 어떡해. 나만 나 이거 그렸다고. 무무들 좋아할까? 야, 무무들 좋아할까?
너무 귀여워.
아, 이건 좀 그런가?
아니야, 좋아할걸?
네.
좋아할까요?
이거 인스타 올리자.
아우 아우. 푸딩, 푸딩아.
춤출 때 계속 접혀가지고 이게 고무줄이 너무 빡센 거예요.
잠깐만요, 예은 씨. 제가 너무너무너무 기다린 무대도 아직 남아있잖아요.
아름다운 화사양.
이번 주 일 위 후보 스키즈.
좋습니다.
그럽니까?
두 번째.